한겨울인데 굼벵이를 이렇게 많이 키웁니다. 엄청 많죠? 이게 흰 점박이 꽃무지 굼벵이입니다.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굼벵이가 많아요. 이렇게 많습니다. 엄청 많죠? 굼벵이 생각보다 굉장히 빠릅니다. 굼벵이가 많이 느리다고 하는데 이렇게 빠릅니다. 보시면 이렇게 빨라요. 자, 쏙 들어가죠? 이 동그란 것들은 뭐냐면은 이거는 번데기 방입니다. 번데기 방. 이 속에서 풍뎅이가 나와요. 이 동그란 것들은 번데기 방. 이 속에 풍뎅이가 들어있어요. 자, 굼벵이 어느새 다 들어갔습니다. 자, 여기도 번데기 방이 이렇게 많죠? 번데기 방이 이렇게 많고, 저기는 굼벵이가 이렇게 많습니다. 굼벵이가 엄청나게 많아요. 순식간에 들어갑니다.